안녕. 자, 이어가보자. 주기율표와 원소의 주기성 이어서 가볼 거야. 오늘은 원자 반지름의 주기성과 이온 반지름의 주기성, 그리고 이온화 에너지 뭐 이런 것까지 할 거야. 얘네가 한 세트로 묶여서 가야 돼. 왜냐면 각각의 주기성이 가지는 이유는 조금씩 다르지만 그 이유가 결국은 하나로 연결돼 있거든. 결국 하나를 완벽히 이해하면 나머지가 주르륵 딸려서 이해가 된단 말이지. 그래서 일부러 지난 시간 영상을 좀 짧게 하고 요걸 좀 한꺼번에 해보려고. 먼저 원자 반지름이라는 거 한번 해보자. 원자 반지름이라는 건 우리가 원자를 구형으로 생각을 한다면 당연히 중심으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반지름이라고 생각하면 되지. 이름 너무 편하지. 근데 원자가 구형이야? 아니잖아. 원자는 구형이 아니야. 그럼 반지름을 어디까지 해야 돼? 원자 핵부터 가장 바깥쪽에 있는 전자까지의 거리로 하면 되나? 뭐 그러면 될 것 같지. 근데 전자가 가장 바깥쪽에 있는 전자의 위치를 우리가 특정할 수 있어? 전자가 요렇게 돌아? 그럼 반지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너무 편하지. 근데 그렇게 정할 수가 없잖아. 전자는 어떻게 존재하는데? 오비탈에 의한 계산, 함수의 결과에 의한 확률로서 존재하잖아. 안 보면 파동인데 보면 입자로 존재하는 이상한 아이라고. 정확한 위치를 특정할 수가 없다고. 그런데 화학에서는 원자의 반지름의 주기성과 이온 반지름의 주기성 등을 알아놓으면, 학문으로서 체계적으로 정립해 놓으면 화학이라는 학문을 여기저기 응용하기도 쉽고 편해지거든. 그래서 우리가 원자 반지름이라는 개념을 정립해 놓은 거야. 실제로 그 원자 반지름의 주기성에 따라서 어느 정도 원자의 성질이라든가 원자의 응용 범위 같은 거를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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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방 맞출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원자 반지름을 정하기 쉽지 않지만 정해 놨어. 알겠지? 그럼 원자 반지름 정하기 어려우면 도대체 원자 반지름을 어떻게 정한 거냐? 대부분의 원자, 특히 비금속 원자는 이렇게 수소 분자를 만들거나 염소 분자를 만들어서 비교적 이렇게 고체 형태로 만드는 거지. 고체라고 말하면 안 되고, 그러니까 금속부터 하자. 금속. 그게 쉽겠다. 금속 같은 경우는 그냥 그 금속을 온도를 낮추면 이 금속 원자들의 이 진동이 점점 줄어들잖아. 절대 영도가 되면 진동이 멈추거든. 그래서 진동이 멈췄을 때 핵 간 거리, 이 핵과 핵 사이의 거리, 요거의 절반을 금속의 원자 반지름으로 정했어.
요런 식으로 정한 거야. 온도에 따라서 원자 반지름은 달라져요. <laughs> 그렇겠지. 그래서 이렇게 정한 거고, 그럼 나머지 비금속 원소들은 이 원자 분자를 만드는 거야. 수소 분자를 만들거나 염소 분자를 만들어서 온도를 낮춘 다음에 얘네의 핵간 거리의 절반, 요거를 원자 반지름으로 하자라고 약속을 한 거라고. 요거 이해하지? 요런 식으로 원자 반지름을 정한 거야. 원자 원자 단독으로 있을 때 원자 반지름을 정할 방법이 없어요. 그렇겠지. 원자의 형태를 이해했다면 그게 왜 그런지 알 거야. 그치? 정할 방법이 없어요. 고정되어 있는 존재가 아니거든, 원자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원자 반지름을 정한 거다라는 거야. 앞으로도 우리가 배울 원자 반지름이. 그럼 문제가 있지. 즉 원자 하나가 있을 때는 반지름을 못 정해? 그럼 18족 원소들은 도대체 어떻게 정하는 거야? 왜냐면 18족 원소들을 헬륨 같은 경우는 헬륨 원자 두 개가 이렇게 결합한 이원자 분자 따위는 만들어지지 않거든. 그냥 혼자 돌아다녀요. 그래서 헬륨 원자는 원자 반지름을 다른 방식으로 정해. 우리가 뭐 그것까지 알 필요는 없고 그냥 다른 방식이야. 그래서 우리가 이 주기성을 얘기할 때 18족은 그냥 빼놔. 빼놔. 알겠지? 왜냐하면 반지름을 구한 방식 자체가 다르니까 굳이 주기성에 넣을 필요가 없거든. 뭐 그렇다는 거야. 넘어가보자. 자, 넘어가보자. 그럼 원자 반지름에 영향을 주는 요인은 어떤 게 있을까? 어떤 게 있을까? 이게 바로 원자 반지름을 표현한 건데, 원자 반지름 단위가 피코미터야. 피코미터 할 때 이 P는 10의 마이너스 12승이거든. 대충 이 정도라고. 원자의 반지름이 대략 이 정도야. 0.1, 2, 3, 4, 5, 6, 8, 9, 10, 11, 12 미터. 요 정도 스케일이라고. 엄청 작지. 눈으로 볼 수가 없어요. 자, 원자 반지름에 영향을 준 요인은 어떤 게 있냐? 바로 전자 껍질 수와 유효 핵전하야. 짐작했지? 전자 껍질 수가 크면 가장 바깥쪽에 있는 전자 껍질이 점점 더 바깥쪽에 있게 되는 거니까, 더 바깥쪽에 있게 되는 거니까 원자 반지름이 커지고, 유효 핵전하가 커지면, 유효 핵전하는 뭐야? 전자가 받는 실제 핵전하라 그랬지. 전자가 유효 핵전하가 크게 받으면 얘가 또 세게 잡아당겨지니까 작아진다고. 요 두 가지 요인에 의해서 원자의 반지름이 결정이 돼. 뭐 이거 그냥 상식적으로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야. 넘어가자. 그럼 전자 껍질수가 많아지면 방금 말한 대로 원자 반지름이 증가해요. 그렇겠지. 유효핵전하가 커지면 원자 반지름이 감소해요. 왜? 세게 당기니까. 코로 타는 거지. 다음. 그러면 이제 주기성을 한번 보자. 같은 족에서의 주기성을 한번 보면, 같은 족이라는 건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 쭉 아래로 내려가는 애들이잖아. 1족 아이들을 보면 1족은 전자가 들어있는 전자 껍질이 하나, 2족은 전자가 들어있는 전자 껍질이 둘, 3족은 전자가 들어있는 전자 껍질이 셋. 내가 자꾸 전자가 들어있는 이라고 말하는 거에 진짜 의미를 알겠지. 그냥 전자 껍질이 아니야. 전자가 들어있는 전자 껍질이야. 앞으로 내가 전자가 들어있는 이란 말을 빼고 그냥 전자 껍질이라고 하더라도 앞에는 전자가 들어있는 이 생략된 거야. 알겠지? 이렇게 전자 껍질 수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늘어난단 말이야.
늘어나기 때문에 같은 족에서 원자 번호가 커지면, 즉 아래로 주기가 내려 커질수록 원자 반지름이 커져요. 훅훅 커져. 이렇게 37 피코미터에서 152 피코미터, 186 피코미터 훅훅 커진단 말이지. 알겠지? 전자껍질수가 증가하기 때문이야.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공부하는 거야. 어떤 제한사항을 걸어주고, 어떤 제한사항이냐면 같은 족에서 원자 번호가 커지면 그러니까 같은 족에서 원자 번호가 커지면 반지름은 어떻게 된다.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제한사항을 거는 거야. 그냥 단순히 수소와 여기 있는 수소랑 뭐 여기 있는 뭐 누구냐, 뭐 여기 누가 있냐, 뭐 불내 남아 뭐 염소 이런 애들, 얘네 둘의 원자 반지름은 어떻고 저떻고 이런 식으로 잘 다루지 않아. 왜냐하면 이러면 고려할 사항이 많아지니까. 그래서 그냥 같은 족에서 또는 같은 주기에서 어떻게 되냐? 왜 그러냐? 뭐 이 정도만 다룬다고. 알겠지? 이번에는 같은 주기에서 어떻게 되나 보자. 같은 주기에서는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이렇게 작아져요? 왜 작아질까? 는 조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어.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자. 유효핵전하가 증가하기 때문이라는 결론이 도달하는 건데 요건 뒤에 좀 더 얘기해보자. 이온 반지름. 지금 원자 반지름 했지. 원자 반지름 정리하면 같은 족에서는 아래로 내려가면, 즉 원자 번호가 커지면 원자 반지름이 커져요. 그 이유는 전자 껍질 수가, 즉 전자가 들어있는 전자 껍질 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그럼 같은 주기에서 원자 번호가 커지면, 즉 오른쪽으로 가면 원자 반지름이 작아져요. 왜냐하면 유효 핵전하가 커지기 때문에. 왜냐하면 같은 주기에서는 전자 껍질 수가 변화가 없잖아. 유효 핵전하만 보면 유효 핵전하가 커진다 그랬잖아, 지난 시간에. 그러니까 작아지지. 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된 거야. 다음엔 이온 반지름. 이온이 됐을 때 반지름에 대한 건데, 얘 지금 나트륨이잖아. 나트륨은 가장 바깥쪽 껍질에, 즉 원자가 전자가 하나잖아. 전자가 하나잖아. 그래서 얘가 이온이 되면 요 전자 하나를 잃고 네온처럼 되려고 하잖아. 네온처럼 됐을 때 얘 반지름이 어떻게 될까에 대한 거야. 즉 나트륨이 나트륨 이온이 됐을 때 반지름이 어떻게 되느냐에 대한 건데, 짐작할 수 있어. 지금까지 배운 걸로. 나트륨이 나트륨 이온이 되면, 즉 나트륨이 나트륨 플러스가 되면 이 껍질 하나가 어떻게 돼? 사라지지. 전자 껍질이 사라져? 그럼 사이즈가 어떻게 돼? 원자 반지름이 작아지겠지. 즉 그래서 이온 반지름이 작아지는 거야. 나트륨이 나트륨 이온이 되었을 때, 즉 양이온이 되면 원자 반지름이, 이온 반지름이 작아져. 그렇다면 모든 양이온은 원자일 때보다 이온일 때가 반지름이 작겠다는 생각 드니? 왜냐하면 양이온이 된다는 건 전자를 잃는 거고, 이때 전자를 잃는 이유는 껍질 하나를 없애기 위함이야. 그래서 너희가 아는 거의 모든 양이온은 다 껍질 하나가 줄어든 아이지. 즉 원자 반지름보다 이온 반지름이 작은 아이라는 거야. 알겠지?
Yes. 자, 다음 요번엔 음이온. 얘는 누구야? Fluorine이잖아. Fluorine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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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uorine. 이 fluorine은 이온이 되면 F-가 되면서 네온처럼 되잖아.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 전자가 들어올 때 전자 껍질 수가 변화 있어 없어? 없네? 전자 껍질 수는 변화 없는데 전자 껍질 수는 변화가 없어. 근데 유효핵전하는 어떻게 될까? 여기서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어? 이 상황에서 전자 하나가 들어와? 그럼 유효핵전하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이 모든 전자들은 잘 들어봐 지금부터. 이 전자는 나머지 모든 전자로부터 무슨 효과를 받아? 가리움 효과를 받지. 즉 얘랑 얘가 서로 끌어당기는 걸 방해한다고 나머지 모든 전자가. 그렇지? 얘 역시도 그래. 얘 역시도 나머지 모든 전자가 얘랑 얘의 관계를 방해한다고. 나머지 모든 전자는 나와 원자핵 사이의 인력을 방해해. 요거 이해하지? 가리움 효과? 그로 인해서 만들어진 게 유효핵전하. 그래서 얘가 받는 핵전하는 플러스 9가 아니다. 반드시 작다. 라는 거 기억하지? 그럼 이 상황에 전자 하나가 더 들어와. 얘 입장에선 나와 이 원자핵과의 끈끈한 관계를 막는 전자들이 안 그래도 8개나 있어서 걸리적거렸는데 그 관계를 막는 전자가 한 개가 더 들어와. 그럼 어떻게 돼? 이 둘의 관계가 더 약해지지. 더 약해져. 즉 인력이 약해져. 그럼 얘는 아까보다 인력이 약하니까 아까보다 좀 더 뒤로 물러나겠네. 요거 재밌지 않니? 요거. 원래 얘가 이렇게 있었는데 얘가 하나 들어오면서 요 관계를 또 막아요. 그러니까 인력이 약해지니까 얘가 지금보다 한 발 더 뒤로 물러나게 돼. 나머지 모든 것도 똑같이 한 발 더 뒤로 물러나게 되겠지. 얘가 하나가 들어오면서 모든 전자들이 한 발씩 뒤로 물러난다고. 사이즈가 어떻게 돼? 커지지. 요거 재밌지 않니? <laughs> 이렇게 되는 거야. 난 이게 참 재밌어. 그래서 전체적으로 유효핵전하가 작아지는 거야. 그래서 이온 반지름이 커진다는 거지. 참 재밌어. 이게 되게 일상, 현실과 좀 비슷하지 않아? 비슷하지. 다 걸리적거리는 이 방해꾼들이 들어오면 관계가 약해지고 그로 인해서 멀어지는. 재밌어. 화학은 인생이라고. 이온 반지름 좀 더 해보면, 지금 요 왼쪽에 있는 게 원자고 요 오른쪽에 있는 게 이온이거든? 반지름 크기를 비교해 놓은 건데 요 오른쪽에 있는 거, 그러니까 일단 왼쪽에 있는 원자 반지름부터 보면 아까 어땠어? 요로 내려갈수록 더 커졌지. 그 이유는 전자껍질 수가 많아지니까. 이온도 똑같아. 이온 반지름도 똑같이 얘가 Li, 그러니까 리튬 플러스, 리튬 양이온이 되면 전자껍질 하나가 없어지잖아. 그러면서 전자껍질이 하나가 되지. 그러니까 훅 작아지는 거잖아. 근데 밑에 애들 다 똑같아. 그래서 아래로 내려가면 이온 반지름이 커지는 거지. 다 전자껍질이 하나 더 많고 하나 더 많고 하나 더 많으니까. 그런 이유인 거야. 다음.
얘네를 보자. 질소, 산소, 플로린, 나트륨, 마그네슘 모두 다 이온이 되면 누구처럼 돼? 네온처럼 되지. 네온처럼 되는 과정에서 얘네는 음이온이 되니까, 전자를 얻으면서 음이온이 되니까 아까 말한 이유 때문에 원자 반지름보다 이온 반지름이 커져요. 이렇게. 그치? 이 나트륨과 마그네슘은 아까 말한 이유로 전자를 잃으면서 전자 껍질을 하나 없애면서 네온이 되니까 이온 반지름이 원자 반지름보다 훅 작아지지. 요거 이해해? 요 밑에 얘도 그렇고 얘는 아르곤처럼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근데 그럼 이제 이들 사이엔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보자. 얘네들 말이야, 얘네들. 얘네들 보자. 얘네들은 전자가 몇 개지? 질소는 원래 양성자가 7개고 전자가 7개였어. 근데 얘가 네온처럼 되는 과정에서 Ni3, 그러니까 질소 3-가 되잖아. 그럼 전자가 몇 개가 된 거야? 10개가 됐지? 네온처럼. 산소도 원래 전자가 8개였는데 전자 2개를 얻고 네온처럼 되면서 전자가 10개가 됐어. 다들 전자가 10개가 됐다고, 네온처럼. 즉 얘네들은 전자의 수가 같아. 전자의 수가 같은 이온이야. 전자의 수가 같은 이온이니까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등전자 이온이라고 불러. 등, 같을 등자 써서 등식이라고 말하잖아. 같은 식. 부등호. 같지 않은 걸 나타낸 기호, 부등호. 같은 걸 나타낸 기호, 등호. 이렇게 말하잖아. 등전자. 전자. 그래서 전자수가 같은 이온, 등전자 이온이라고 불러요. 그럼 얘네들의 반지름, 이 등전자 이온들 사이의 반지름을 결정하는 건 뭘까? 자, 등전자 이온은 일단 전자 껍질수가 같아. 즉 전자 껍질수에 의해서 크기가 결정되는 게 아니야. 그럼 아까 말했지. 반지름을 결정하는 건 전자 껍질수랑 유효핵전하야. 근데 얘네는 지금 등전자 이온은 전자 껍질수가 같아. 즉 얘네의 크기를 결정하는 건 유효 핵전하뿐이야. 근데 얘 양성자 몇 개야? 7개, 얘 8개, 9개, 얘는 11개, 12개네. 전자수가 같고 전자 껍질수가 같아. 그러면 누가 유효핵전하가 크겠어? 당연히 핵전하가 큰 애가 크겠지. 그래서 원자핵의 양성자가 12개인 마그네슘과 양성자가 7개인 질소 중에 누가 더 전자를 잘 끌어당기냐면 당연히 양성자 수가 12개인 더 많은 마그네슘이 잘 끌어당기겠지. 그 결과 유효핵전하가 마그네슘이 질소보다 훨씬 더 크겠지. 그 결과 사이즈가 작겠지. 그래서 보면 알겠지만 마그네슘의 이온의 크기가 질소보다 훨씬 더 작아요. 왜 얘는 양성자가 7개짜리가 양성자 7개짜리가 전자 10개를 당기는 거고, 얘는 양성자 12개짜리가 전자 7개를 당기니까 더 강하게 당겨서 유핵전하가 커져서 사이즈가 작겠지. 이런 거라고. 지금 이제 여러 말을 쭉 이렇게 논리적 순서에 맞춰서 하고 있기 때문에 말이 길고 복잡하게 느껴지겠지만 굉장히 단순한 개념이야. 굉장히 단순해. 전자수가 똑같아. 그럼 세게 당기는 애가 사이즈가 작아. 이런 개념이라고. 엄청 쉬운 개념이야.
요 밑에 있는 애도 똑같은 그런 이유로 얘가 이 이온이 얘보다 훨씬 더 작지. 원자번호가 클수록 유효전하가 증가해. 왜? 양성자 수가 많아지니까. 그래서 이온 반지름이 작아진다. 등전자 이온은 양성자 수가 큰 애가 반지름이 작아요 라는 개념이라고. 요 부분은 쉬워서 재밌어. 직관적이라서 재밌어. 그냥 어떻게 될까라고 생각해 봤을 때 너의 논리 구조 안에서 답이 딱딱딱 맞거든. 그래서 재밌다고. 재밌어야 될 텐데. 요거 한번 해보자. 이 왜 이렇게 돼 있어? 자, 예, 예, 예. 이온 반지름 순서대로 한번 나열해볼까? 나열해보자. 얘부터 해보자. 얘. 얘는 수, 헬리, 베, 붕탄, 질산, 플레나마, 알규인, 황! 몇 번? 16번이야. 16번이지. 전자가 16개야. 전자 2개를 얻었으니까 전자가 지금 몇 개 됐어? 18개 됐네. 누구처럼? 아르곤처럼. 수헬리베 붕탄 질산 플레나마 알규인 황염! 17번. 17번 전자 17개. 근데 전자 하나 얻었으니까 전자 19개 됐네. 얘는 원래 20번이지. 이제 뭐라는 거야? 예, 쏘리, 쏘리. 17번인데 전자 하나 얻었으니까 18개 됐지. 얘는 원래 몇 번이야? 19번이지. 19번인데 전자 하나 잃었으니까 얘도 18개 됐어. 얘네 셋은 무슨 관계? 등전자 이온이지. 등전자 이온에서 이온 반지름을 결정하는 결국 양성자 수라 그랬지. 양성자가 많은 애가 세게 당겨서 유효핵전하가 커지니까 사이즈가 작아진다 그랬지. 즉 얘가 가장 세게 당기겠지. 양성자가 19개, 17개, 16개니까 얘가 가장 세게 당겨서 사이즈가 작겠지. 요렇게 되는 거지. 알겠지? 어렵지 않아. 중요한 건, 첫 번째로 중요한 건 이 과정을 너의 사고로 이해하는 거. 너의 사고로 혼자 생각해서 그렇게 되겠네. 직관적으로 내 생각이랑 맞네? 라고 이해하는 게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그걸 논리적으로 서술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 그렇겠지? 서술해야 돼. 아인슈타인 아저씨가 뭐라 그랬는지 알아? 지금 네가 알고 있는 걸 너의 할머니에게 이해시킬 수 없다면 너는 그걸 정확히 아는 게 아니다 라고 말했어. 짱이지. 이 말 난 너무 좋아하거든. 다 자기가 안다고 착각해요. 착각해. 착각이야. 그걸 이렇게 누군가를 이해시킬 수 있게 설명을 할 수 있어야 진짜 아는 거야. 그리고 정말 설명하는 과정에서 더 깊게 이해하게 되고. 나 교사 되고 초기에 몇 년은 정말 내가 수업을 하다가 깨달았다니까? 내가 수업 시간에 막 강의를 하다가 어? 뭐야 이게 그런 뜻이야? 라고 수업하다가 내가 깨달아. 누군가에게 뭔가를 가르쳐주는 과정에서 이해가 엄청 깊어져. 그렇다는 거지. 그래서 하브루타 수업이니 뭐 이런 거 있잖아. 유대인들의 막 서로 알려주면서 수업 공부하는 거. 이게 진짜 의미가 있긴 해. 그래서 꼭 누군가 알려줄 사람이 있으면 알려주면 좋지만 그럴 시간이 없잖아. 그러니까 혼자 스스로에게 설명을 해보는 연습을 머릿속으로 해보면 되게 도움이 돼. 혼자 설명을 하는 거야. 아니면 혼자 서술해서 써보든가 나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내가 나한테 설명을 하는 거지. 정말 도움이 돼. 혹시 공부한 만큼 성적이 잘 나오지 않는다는 생각이 자꾸 든다면, 나는 이렇게 공부를 왜 시간을 많이 할애하는데 왜 성적이 이렇게 난장판인가 라는 것 때문에 좌절 중이라면 그건 네가 멍청해서가 아니야. 네가 이미 청학고에 왔다는 건 너의 지능지수는 이미 충분한 위치에 있다는 거야. 다만 너의 공부 방식에 문제가 있는 거야. 방식을 고치기만 하면 돼요. 그럼 갑자기 네 성적이 수직 상승맨 할 거라고. 방식, 네 공부하는 방식을 좀 돌아봐봐. 이게 교육학에선 메타인지라고 하거든. 나를 제3자로서 나를 바라보는 거야. 내가 제3자가 되어서 나의 뒤통수를 바라볼 수 있는 지능, 그게 메타지능이라고 하는데 그 지능이 있고 없고가 결국 학업 성취에 큰 영향을 준다는 거지. 객관적으로 나를 바라봐봐. 내가 공부하는 방식이 효율적인지 비효율적인지. 그리고 객관적으로 내가 나에게 스스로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 방식의 공부를 하고 있는지 그걸 바라봐봐. 제3자가 되어서. 에? 갑자기 이런 소리 왜 하지? 자, 아무튼 넘어가 보자. 아마 그 개념 설명은 이번 시간이 마지막일 거라서 한번 얘기를 하게 됐어. 자, 좀 시간이 20분이네. 나 이온화 에너지 설명해야 되는데? 이거 되게 중요한 건데? 이거 되게 길게 얘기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시간이 벌써 20분 됐어? 내가 오늘 잡소리를 많이 했나? 안 했는데? 뭐 다음 시간에 진짜 짧은 영상 한 개 더 올리지 뭐. 오늘 여기까지 하자. 너무 길면 니네가 집중 못 하잖아. 여기까지만 제대로 이해해서 충분히 잘했어. 요거만 확실히 한번 이해해야지. 요걸 확실히 이해해야 뒤에 있는 이온화 에너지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어. 근데 이온화 에너지는 화학 수능 같은 데서 킬링 문제 바로 아래에 있는 문제야. 근데 어떻게 보면 더 많이 틀리기도 하는 문제야. 진짜 이걸 더럽게 내려면 진짜 더럽게 낼 수 있거든. 제2 이온 에너지까지 막 내고 이러면서 문제를 진짜 어렵게 낼 수도 있어. 막 짜증나. 그러니까 어렵다기보단 짜증나게 낼 수 있는 부분이야, 이온화 에너지 부분은. 그러니까 근데 그걸 제대로 이해한다면 이 부분 먼저 확 확 내면화 시켜야 되니까 이 부분 잘 한번 해보자. 학기가 끝나간다. 마음 이상해. 이렇게 학기가 끝나다니. 고생했어. 다음 주에 봐. 이제 다음 주에 만나네. 안녕. 내일 모레 만나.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라. 좋아요. 좋아요를 좀 눌러야 되겠더라고. 좋아요. 알았지? 좋아요. <laughs> 안녕.